안녕하십니까, 메이저리그 야구팬 여러분. 문상열의 월드스포츠입니다. 다저스가 또 하나의 기록을 세우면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를 칠 연패 수렁으로 밀어넣습니다. 오타니 쇼헤이의 끝내기 역전 홈런으로 육 대 오로 다저스가 승리를 했습니다. 이 디펜딩 월드시리즈 챔-, 챔피언이 개막 팔 연승을 한 거는 메이저리그 기록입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에 바로 전날 양키스와 타이 기록을 세웠죠. 양키스가 천구백삼십삼 년에 베이브 루스 루게릭이 있을 때 칠 연승을 작성한 적이 있었는데, 다저스가 타이 기록을 세웠는데 사월 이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육 대 오로 역전승을 했습니다. 사실 다저스가 그 선발 투수 블레이크 스넬이 오 실점을 했는데 이게 맥스 먼시 에라가 이렇게 포함이 돼갖고 이 자책점은 제로예요. 예, 그런데 맥스 먼시가 에라를 두 개를 했는데 결국 또 팔 회 말에 삼 대 오로 뒤진 상황에서 동점 투런 홈런을 치고 예, 결국 구 회에 오타니가 일 사 후에 나와서 예, 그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마무리 라시엘 이글레시아스의 초구 체인지업을 예, 좌중월 홈런으로 연결시켰습니다. 이 다저스가 개막 팔 연승을 하면서 끝내기 홈런을 두 개를 쳤죠. 무키 베츠가 끝내기 홈런 쳤고 이번에 오타니 쇼헤이가 또 끝내기 홈런을 쳤습니다. 오타니는 이제 이제 괴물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. 이 오타니가 지금 시즌 삼 호 홈런을 쳤는데, 예, 그리고 끝내기 홈런은 오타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지난해 한번 치고, 예, 사월 일일 오늘 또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전에서 끝내기 홈런을 치면서, 예, 통산 예, 끝내기 홈런은 두 개입니다. 아무튼 이 다저스가 초반에도 굉장히 그 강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저는 다저스가 과연 이 페이스를 유지하게 된다면은, 물론 장기 레이스에서 이제 또 한번 고비가 더 오게 돼 있습니다. 그렇지만 현재 초반에 이 마운드, 특히 불펜, 예, 타격, 지금 또 프레디 프리먼이 빠진 상황에서도 이렇게 팀이 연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토미 에드먼도 또 지금 홈런이 네 개째. 그러니까 다저스가 육 득점을 하면서도 홈런 오늘 세 개를 쳤어요. 그러니까 에, 결국은 그 전날 경기에서도 이 사이영상을 받은 그 크리스 세일을 갖다가 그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육 회에 무키 베츠가 역전 투런 홈런을 이기면서 또 그 경기도 역전승을 이끌지 않았습니까?
근데 메이저리그에서 한 시즌 최다승이 백십육 승이에요. 천구백팔 년도 시카고 컵스하고 이천일 년도에 이치로 스즈키가 있었던 그 시애틀 매리너스가 백십육 승으로 한 시즌 최다승을 기록했는데, 지금 다저스의 페이스를 보게 되면은 이 기록도 깨지 않을까. 아마 다저스도 이 기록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될 거예요. 근데 다저스가 지금 이렇게 지난해 월드시리즈 챔피언, 그리고 또 올해도 이렇게 잘하고 있는 데는 역시 뭐 투타 전력, 그리고 프리에이전트들 좋은 선수들 많이 끌어모은 프론트의 역할도 크지만, 또 프론트의 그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선수를 영입하면서, 그러니까 돌출 행동을 할 수 있는 선수를 아예 영입을 안, 하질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매니 마차도 같은 경우 굉장히 좋은 선수잖아요. 그렇지만 마차도 한번 보세요. 욱하면은 그냥 막 선수고 뭐고 동료고 뭐고 막 그 깽판 치워요. 근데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같은 경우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입니다. 그렇지만 굉장히 심성이 착해요. 팀워크를 위주로 하는 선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다저스의 프론트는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그런 쪽에도 무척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에, 다저스가 개막 이 연승을 얼마까지 이어갈지는 지금 뭐 알 수는 없지만, 페이스 자체는 에, 한 시즌 최다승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에, 그럴 정도의 투타 에, 그런 막강한 에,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